안녕.
안녕 플로버.
뭐하는?
Hi.
요즘 이런 거에 꽂혔어, 언니.
맞아, 규련이 맨날 새로운 따라하기.
어, 맞다.
여기는 챙.
귤.
전, 전이에요.
강요하네, 완전.
<laughs> 해줘.
쨍.
되게.
그니까.
헤헤, 다음 다음. 장단신증.
자, 왜 이렇게 앉았냐?
야, 그럴 줄 알았어.
<laughs> 허리 펴, 허리 펴.
이 얘기 할 줄 알았어.
<laughs>
아니야, 장점과 단점이 있는, 어, 어.
아, 장단점.
사람이 원래 장점과 단점이 있잖아.
그치.
어, 장단신증.
장단점.
어. 언니 왜 이렇게 하얘?
자, 다들 어떻게 지내셨어요?
응?
<laughs>
되게 앞뒤 없는 진행하시네요, 서연 씨.
저는 뭐 했지?
네.
와플 시켜 먹었어요.
와플을 그렇게 먹었다고.
자, 언제 시켜 먹었어?
한 삼 일 정도? 삼 일?
아, 그래? 그 냉장고에, 그
삼 일 내내
그건 내 거야.
냉장고에, 아,
되게
어, 어,
그니까 버렸어.
맛있었나 보다.
잘했어.
<laughs>
맛집이었어?
버려야지.
어?
맛집 와플이었어?
그거 체인점 와플 칼리지.
아,
아, <laughs> 뭐야? 뭐 대단한 와플집인 줄 알았네.
와플 칼리지.
대단한 와플집이야.
아, 그래?
얼마나 맛있어. 어.
아, 진짜? 메뉴 맨날 다르게 시켜 먹은 거야?
어. 아니, 항상 나 시키는 게 있어.
잼에 생크림.
사과잼에 시나몬에 생
어.
아,
그렇게
와플
이거 시켜
생크림.
다시, 다시 꽂혔나 보네.
먹잖아.
맞아.
우리 한참
우리 한
한창 엄청 먹다가 맨날 다 같이 먹다가.
막 와플 칼리지. 언니는 뭐 많이 먹었어?
와플 칼리지.
나, 나는 <clears throat> 그냥, 그냥 엄마 밥.
어, 너무 좋겠다.
좋겠다.
엄마가 이렇게 밥을 방에 넣어주셨어.
아,
대박이죠. <laughs> 절대 겸상하지 않겠다.
어, 아, 근데, 어, 멋있다.
이렇게 방 문을 열어서 이렇게 끼 이렇게 넣어주고 갔어.
여기 쉽지 않은데.
그거 아니냐?
귀여우셔.
군만두 넣어준 그거 뭐지, 영화?
아니, 그럼 거기 하나 뚫지, 언니. 방문.
이렇게 밑에다가.
어.
아유,
이렇게 도시락처럼.
깽이는?
나?
응.
난 진짜 몸에 안 좋은 거 다 먹어.
아, 오, 그, 오, 오?
맞아.
포테이토?
오 포테이토 진짜 많이 먹고.
아, 야, 그, 그거 박스 이만한 거 같더라.
어, 하나 먹고 내가 집에 없다는 사실을 깜빡하고 집으로 시켰어.
숙소에. 아니, 그게 너무 웃겼어.
<laughs>
멤버들은 숙소에 없는데 자꾸 택배가 와.
어, 집으로 와.
아, 택배 쌓여있더라, 진짜.
어.
어.
이만큼 집에. 내가 집에 없다는 사실을 까먹고 계속 집으로 시켜.
언니 옷이 막판에 엄청 많이 왔어.
응. 맞아, 맞아, 맞아.
쇼핑했구나.
아, 나도 괜히 할 게 없으니까
네.
그치.
그치, 쇼핑
휴대폰으로
맞아.
엄청 하지.
쇼핑하게
핸드폰 하다
쇼핑만 엄청 하지.
되더라고.
보면은.
맞아.
아,
이게 진짜 살만 살만. <laughs> 살만 살만 엄청 찌게 되고 진짜. 아유.
넌 뭐 먹었어, 시연이?
나 근데 진짜 뭘 안 먹었어.
이게 이런다니까.
<laughs> 나, 나 쫀득이 진짜 많이 먹었어.
이게 혼자 있으면. 아,
곤약
아,
쫀득이만 먹어.
쫀득이.
이 곤약 쫀득이 집에 이만큼 사다 놓는다니까.
같은 음식 먹기 금지가 생각나는 거야.
어, 이게 진짜 같은 음식만
그것만 먹고 있는데.
같은 음식, 아,
먹어.
그 아이에스티제이 금지 그게 가- 한 음식만 먹기 금지.
엠비티아이?
진짜 일어나 자니까 쫀득이만 먹고 있어, 진짜.
난 진짜, 난 진짜 한 음식만 먹는 거 안 좋아해. 어, 너도
음,
난 별 생각이 없어.
그렇지 않아?
음, 잘 먹어.
음식에 별 관심이 없어서 그런가 봐.
그럼 매일 매 끼니마다 다른 음식을 먹어야 돼?
아니, 아니 그렇진 않아도 되는데 그냥 또 다른 거 먹고 싶고 약간 그렇지 않아? 난 그리고 음식 시킬 때도 뭔가 다 같이 있으면은 여러 가지 시켜서 뷔페처럼 먹는 거 좋아해.
여러 가지. 맞아.
그럼 뷔페를 가.
아, 뷔페는 그 느낌이 안 나잖아.
그러네. 그럼 뷔페를 가면 되지.
아, 그러네.
매 끼니? <laughs> 돈은 좀 많이 나오겠다. 돈은 좀 많이 벌어야겠다. 묻어, 묻어.
네요.
묻어, 묻어. 넘어가, 넘어가.
음.
각자 엠비티아이 뭐였더라? 저 언니가 아이엔티제이.
둘이가 T.
응. 여기도 T 아니야?
나 마지막에 T 나왔어.
아이에스티피 아니야?
아, 맞다. 언니 바뀌었어.
아이에스티피. 어.
최근에 바뀌었지.
어.
나 E랑 I랑 계속 반반 나와.
나만 F야.
너만 F야?
근데 너는 엄청난 F는 아니야.
아, 지연이 F 아니야?
하영이도 F.
지연이, 하영 언니 F.
엄청난 F는 아니지 않아, 채영이?
얘 완전 F 같은데? 근데 진짜 완전 F는 하영이야.
근데 조금 반반인 것 같긴 해.
내가
어,
어.
봤을 때 하영이가 진짜 크게 F 같고.
어, 근데 난 좀, 좀 반반인 것 같아.
진짜 극 F. 그거, 그,
하영 언니랑 나는 완전 싹 다 달라.
하영 언니는 왜 극 F냐면은, 예를 들어서 무슨 일이 있어.
<laughs> 느낌이.
그러면은, 아, 뭐, 이런 것들 해결 방안 같은 걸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언니는 뭔가 긍정! 막, 막, 이거 뭔지 알아?
음. 아니, 근데 그런, 그냥 그것만 봐도 뭐 예를 들어서 우리끼리 그 상황 이런 거 주제를 던져놓고 그것도 있었잖아. 뭐 주제 던져놓고 우리가 어, 뭐, 아, 뭐 다래끼가 났어. 나 다래끼 났어 이러면은 나 같은 경우는 병원 가 약 먹었어? 괜찮아?
어, 나 약 있나 찾아볼까?
어, 어, 그런, 나는 그런
약간 이런 스타일이야.
아,
스타일인데 하영은 이제 서운해하는 거지. 음, 약은 내가 알아서 먹을 건데.
음,
어,
걱정해주지.
걱정해줘.
걱정을
이런 스타일.
아,
원해서 한 말인데 약간 이게 하영 언니가 제일 분명해. 아홉 명 중에.
음, 나는, 난 뭐야, 뭐야.
맞아, 맞아.
나 그냥 이렇게 해줘도 상관, 저렇게 해도 상관없네.
내가 봤을 때 이게 F고 이게 T면 하영, 챙이, 지헌인 것 같아.
지연, 지연. 아니야.
아니야, 지헌이가 T 쪽에 더 가깝지 않아?
어?
지연이가 F 중에 제일 T
어,
아니야.
같아.
그치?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
어.
어,
왜? 엄청 서운해하던데?
아, F가 우리 셋밖에 없지?
어.
아, 그래?
어, 티라미수
엄청
어.
차이야.
서운해해. 막, 막, 어.
그래?
그, 그때 그랬잖아. 자기는 그렇게 말하면은, 어, 너무 슬플 것 같다면서.
아, 하긴. 근데 걔는 서운해는 하는데 이해는 하는 것 같아. 무슨 말인지는 아는 느낌?
음,
음,
음, 그럴 수 있지 이런 느낌인데 하영 언니는 진짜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런 느낌?
맞아.
귀여워.
나 다른 사람도 이해 잘해줘. 그래서 하영 언니가.
음,
다른 사람 감정도 다 이해해줘.
지선이 완전 T야. 완전 극 T예요, 극
음,
아, 맞아.
T.
지선이가 제일 T인 것 같아.
근데 T 언니가 제일 높지 않아?
맞아.
너가 제일 높아?
그랬을
아, 그래, 그런 것 같다, 근데.
왜, 왜?
난 지선 언니가 T 중에 제일 F 같은데.
왜?
에?
아니야!
음, 난 지선 언니 T 중에 제일 F 같아.
아, 그니까, 그거야. 상황마다 다르긴 한데, 대부분의 상황에선 T야. 진짜, 어.
근데 약간 감정선에 있어서는 F, 사람 간의 뭐 그런 감정선에 있어서 F일 때가 많아.
그러니까 사적으로 막 둘이서 얘기할 땐 그럴 수도 있겠는데, 뭔가 단체로 얘기할
음, 뭔 말인지
그러니까
땐,
알 것
우리
어.
같아.
멤버들이 T인 멤버들이 사적으로도 되게 T야.
어, 그래.
어, 어.
나 되게 T야? 사적으로도?
그러니까 뭔가
어, 그래.
아, 나긴 한다.
감정선에 있어서도 되게 뭔가, 어, 되게 이성적이고,
이성적이란 얘기지.
어, 맞아, 맞아.
어.
어, 근데 지선 언니는 그런 감정선에 있어서 되게 F야.
아, 아, 뭔 말인지 알, 조금 뭔지 알겠어.
어,
어,
그래?
되게 이성을 빼고 되게 생각할 때가 많아.
어, 그래.
어, 감정,
음, 좀 잘 드러나는 편인 것 같아. T 중에는, 지선이가.
어, 되게 내 입- 입장을 뭔가 대입을 잘해.
음.
어,
아, 진짜 나 한 번도 못 느껴봤어.
그럼 만약에 친구들이, 친구가 나 우울해서 화분 샀다고 하면 너 뭐라고 할 거야?
우울해서 화분을 왜 사?
그러니까. 근데 지선 언니는, 근데 지선
아,
아, 이렇게 말은 안 하지, 근데.
언니는
안, 그치 않아?
해.
아, 해.
이해가 안 돼.
왜? 아, 왜? 왜 사?
어, 나 왜를 많이 해.
화분?
어.
어, 왜?
왜? 이해가 안 돼서.
화분을? 너도 약간,
어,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말은 못
너도 그래?
얘
할 것 같아.
말은 안 해.
혼잣말로 하잖아. 화분을 왜 산가?
아니, 그냥 너는 티가 나.
우울해서.
티가 나. 그냥 너 약간, 음,
아, 그래? 무슨 화분?
어, 약간, 음,
뭐 샀어?
아, 우와.
화분? 어, 무슨, 어, 천이 티가 나.
관심 없을 때, 아, 진짜?
약간, 음, 음, 화분?
아, 그래요?
무슨 화분? 아, 어떤 화분? 어, 약간, 제 차 계속 물어봐.
맞아, 딱 이래.
어떤 화분? <laughs> 아, 그랬구나. 어, 화분 살 수 있지. 그래. 어, 살 수 있어, 화분. 지선 언니는 일단은 자기 생각이 이만큼 있지만 너도 물어봐. 어, 왜, 왜 화분을 일단 왜 샀고, 왜 어떤 그런 거고, 약간.
근데 나 뭔지 알 것 같아. 왜 그런지 알아. 네가 그렇게 느꼈던 게 F한테는 F로 맞춰서 지선이가.
어, 어, 맞아. 그니까.
근데 나랑 얘기할 땐 안 그래.
아, 어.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해.
완전 T야.
우울한데 화분 왜 사는 거야?
그거는 나도 이해가 안- 그러니까 예를 든 거지, 뭐.
아니,
아,
어.
우울해서 이렇게 화분을 키우면서 이제 좀 힐링을 해야겠다.
그치, 어, 어.
화분 살 수
아,
그래, 그런,
있는 거잖아.
그 사람의
그런,
힐링하려고.
성향인 거지, 뭐.
어.
그런 이유가 붙으면 이해가 되겠는데. 나 우울해서 학원에서 싸면 뭔 소리야? <laughs> 약간 이렇게 되지 않아?
사람마다 당연히 다른데, 이제 F랑 T의 차이가 이거지.
맞아. 어.
F는 이제 좀, 이것도 진짜 성향 차이겠지만, F는,
그거까진 이해가 돼. 우울해서 염색했어. 이거는 기분 전환하려고.
아, 그냥 귀 뚫고 막 이런 거.
아, 뭔지 알아.
그러면 뭐라고 말할 것 같아, 너는?
어, 나 근데 셀카 찍어 보내려 할 거야.
나 염색.
난 너무 궁금해. 무슨 색을 했을지가 너무 궁금해, 나는.
야, 진짜 티인가 보다, 얘.
셀카 보내, 보내봐.
우울해서 염색을 했다는데?
어, 뭔 색이야? 응. 난 너무 궁금해. 무슨 색으로 했을지가.
언니는 뭐라고 얘기할 거야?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우울하대잖아.
아, 아, 들어줄 거야?
초점이 진짜 다르다.
아니, 왜 우울한지가 궁금하지 않아?
아,
그 다음이 무슨 색인지 궁금할 것 같은데?
아, 아,
그치, 나도 무슨 색인지가 막,
어. 무슨 색이면 뭐 내가 어쩔 건데?
아, 무슨 일 있냐?
그냥 잘 어울리는지, 뭐 우울해가지고 엄청 파격적인 색으로 염색을 한 건지, 어,
아, 그게 궁금한 거야?
음,
너무 궁금해.
어.
숙소에서 저렇게 토론하겠지.
맞아.
크크크.
맞아.
하루 종일 얘기하고 있어요, 저희.
맞아요.
맞아, 맞아.
우울해서 나 오늘 하체했어.
그래서 플로버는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laughs> 괜히 소통하는 척.
<laughs> 괜히. 그래서 플로버는 엠비티아이. 어, 그래서 플로버는
어, 원래
어?
엠비티아이
야,
저는, 저는 아이엔.
얘기.
우울하면 디엠 듣는데.
어, 씨유티래, 엠비티아이.
어? 아, 씨유티이?
아, cute.
응, cute.
씨유티 우리 대표님 엠비티아이인데.
어.
<laughs> 우리 대표님 엠비티아이 C.
<laughs>
묻어, 묻어.
맞춰보세요.
묻어, 묻어, 넘어가, 넘어가. 묻어, 묻어.
왜 얘기하지 마?
묻어.
맞아, 맞아.
아니, 대표님이 단톡방을 저희랑 다 같이 만드셨는데.
씨유티이. 응.
난 대표님도 격리하시는 줄 알았어.
저희가, 저희가,
그니까 나도.
맞아.
저희가, 저희가 대표님이, 저희가 대표님 엠비티아이 뭐냐고 여쭤봤는데, 대표님이 뭘, 뭘 것 같냐고.
아니야. 아니, 너무 묻어둬야 되나?
어, 아니, 우리가 여쭤봤잖아.
아니야, 대표님이
대표님이 먼저
먼저
아, 진짜?
물어보셨어.
각자 엠비티아이 뭡니까?
우리를 보내주셨어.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laughs>
각자 이렇게 보냈지.
시작이 그거였구나.
각자 성격 유형 검사 뭐 결과 뭡니까?
성격 유형 검사.
이렇게 보내주셨어.
어, 어, 아, 맞아. 아, 맞다.
그러다가 이제 우리도 대표님께 궁금해서 대표님은 뭐예요?
대표님.
이렇게 보냈는데 대표님 맞춰보세요 이랬잖아.
맞아,
어, 어.
<laughs> 근데 우리 멤버들이
맞아.
씨유티이.
씨유티이?
아무래도 대표님 엠비티아이는 씨유티이?
씨유티이? <laughs>
근데 대표님 답장 안 오시지 않았어?
맞아.
어, 그냥 아무 반응 안 하셨어.
그냥 뭐 우리끼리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거에 대해서 답장 안 오시.
그냥 아, 똑같습니다.
채영이랑 똑같다고 하셨나?
어, 맞아.
맞아, 아이에스에프피라고 하셨어.
어.
B A B Y.
<laughs>
아, 다음에 써먹어야지. 대표님 비에이비.
뭐래? 그러면은 그 나가실 수도 있어, 언니.
그니까.
아, 댓글에 이것이 K 사회생활이다.
어.
아, 웃기다. 엠비티아이가 언제나 재밌어. 그치?
맞아. 왜 안 질려?
몰라.
묻어, 묻어. 묻어, 묻어. 넘어가, 넘어가. 어, 우리 V앱 키기 전에 했던 얘기.
몇 시지? 뭔 얘기했지?
그거.
아, 사투리?
어.
아, 그, 그거, 홍삼 게임.
플로버한테 물어보자. 어.
바니바니. 아, 홍사, 아.
아, 바니바니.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바니바니.
바니바니는 몰라, 난 진짜.
아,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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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그게 이제 억양이
억양이 생기지. 바니, 아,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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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바니 아니 진짜로? 그건 몰라, 나.
아, 근데 좀 오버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바니바니, 바니바니 이런다고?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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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이러지 않아?
바니바니 이런다고?
그니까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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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막 이렇게 한다고?
맞아, 맞아, 그거야.
이렇게 한다고?
그러, 그러지 않아?
에이.
그래.
난 몰라. 이걸 옛날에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
근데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그래?
이게 안 어색해?
어떻게 한다고?
아니, 이게 약간 다 같이 하면은
너 해봐.
바니 바니.
흥분해가지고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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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지 않아?
그냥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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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이런
당근 당근 이런 식으로 하잖아.
그럼 해봐.
식으로 하지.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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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laughs>
진짜 저렇게 한다고?
부산 스타일 바니바니래.
봐봐, 이때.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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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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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그럼 당근 당근 어떻게 해?
나는 바니바니 바니바니 당근 당 이랬는데 바니바니 바니바니 당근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뭐 있지
아,
어.
않을까?
그 홍삼 게임에서 아싸 니니 이렇게 하죠.
맞아 맞아 맞아.
아, 저는 아싸 너 너 이게 진짜 충격이었거든요, 서울 와서. 근데 아싸 니니 이게 완전, 그리고 아싸 너 너 이게 이, 이 음이 너 너 이게 너 너 이게 너무 소름이었어.
니니.
왜?
왜?
아싸 니니 아싸 니니 이렇게
아싸니
아.
하는데 아싸 너 너 이게 뭔가 어 뭔가 너 너 약간 약간 너 너 이런 느낌.
아, 나, 나 약간 예쁜 느낌이었어.
어 뭔가 약간
어.
어.
약간 되게 되게 뭔가 나 나 이런 느낌. 약간 동, 손동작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아싸 나 나 뭔가 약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었어.
아, 짜증나.
뭐?
아싸 나 나 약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아 진짜 진짜 싫어.
아싸 니니 이런 느낌인데 아, 뭔가 아싸 니니 이런 느낌인데 약간
그럼 경상도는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니니 이런 이런.
아, 니니 많다.
아싸 나 나 이런 느낌이어서 좀
약간 좀 공격적이지 않아? 약간 그 이거 할 때는 나는 여자 중학교 고등학교 둘 아니 아니다.
어, 공격적인 느낌이야.
아 고등학교는 아니다. 여자 중학교를 나왔어서 아싸니 아싸니 어.
맞아. 아싸 니 아싸 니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이런 느낌인데 약간 아싸 나나 아싸 나 아싸 나나 아싸 나 약간 뭔가
아니 이거는 그냥 네가
야, 편견이야,
아싸 나 아싸 나.
야, 네 경상도 할 때는 아, 아싸니 이러면서 경 서울 할 때는 아싸 나나 아 이렇게 하면 당연히 다르지.
편견. 야, 우리 멤버, 야, 지선 언니가, 아, 짜나나 이럴 것 같냐?
극단적인 효과를 위해서 약간 엠에스지를 넣는
아 너무 웃기다. 말투는 왜 달라지냐.
블루베리 스무디.
어 그게 뭐야?
블루베리 스무디. 말해봐.
경상도로 해보라고?
어.
블루베리 스무디 막 이렇게 하지 않아?
좀 오버하는 거 아니야, 솔직히?
그럼 카페 가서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빨리 해봐.
블루베리 스무디.
우리 언니가 서울에 올라와서 이제 카페에서 일을 했는데 너무 힘들었대.
아닌가? 모르겠다. 시키면 안 나와. 왜, 왜?
카페는 메뉴가 엄청 길고 많잖아. 근데 이제 그걸 다 사투리로 말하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음, 난 슬랑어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
슬랑어는 기억이 안 나네. 어, 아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한다고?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어.
어, 잘한다, 너.
스무디.
사투리.
어, 여기랑 여기랑 조금 다르다.
달라. 우린 완전 달라. 응?
어, 달라.
아, 그래?
부산이랑 우리 쪽은 완전히 달랐어.
약간 귀여워, 여기.
어, 거기가 귀엽지.
포항.
서로 귀엽대.
뭐야? 아니, 여기가 귀엽.
부산이 완전 큐티지. 부산, 부산, 오, 오빠야 해봐, 오빠야.
어, 오빠야 해봐.
오빠야, 오빠, 오빠야, 오빠야.
쟤 시키면 잘 안 나오더라.
여보세요? 오빠야. 이러면 오빠야.
그래. 언니야 해봐, 언니야.
어. 언니야. 아, 언니야. 이러면 언니야. 어, 언니야. 이렇게.
어, 언, 언니야 이렇게 하잖아.
응, 응, 응.
우린 오빠야, 언니야, 언니야,
아,
언니야.
언니야. 우리는 다, 다 내려가.
아, 아, 다르구나.
언니야.
언니, 언니.
예전에 뭐지? 무슨 블, 와, 블루룸 톡앤톡 때 내가 너 따라한다고 언니야 막 이런 거 하다가 엄마야 해가지고 네가 엄마야 뭐냐고.
응. 응. 엄마야는 좀 많이 갔어. 엄마는 그냥 엄마라고 불러요. 네. 엄마는 엄마고 아빠는 아빠. <laughs> 언니 별로.
아이스 아메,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아이, 귀엽다, 언니.
아니, 여기, 아니, 이렇게 위아래로 해주셨길래.
해봐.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저기 위쪽 말 아니야, 그거는. 저기.
<laughs> 정말.
아니, 이렇게 화살표를 이렇게 표시해 주셨길래 해본 거야. 너 해봐, 셔나, 이거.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응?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이거다. 아이스 아메리, 아, 아니야. 난 하려고 하니까 안 돼.
원래 시키면 안 돼.
어, 진짜 시키면 못하겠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내가 그 설날에 친척집 갔단 말이야. 여기 서울 사시는 친척. 근데 나는 서울말 잘 하잖아, 멤버들.
맞아. 아, 둘 다 잘해.
그리고 아, 잘해, 우리 둘 다.
응.
그리고 아니, 우, 웃, 웃길 수도 있겠다. 근데 또 사람들, 우리 모르는 사람들은 우리가 부산이나 경상도인지 몰라.
모르지. 응.
진짜 몰라.
아예
맞아.
근데 그치.
모르지.
근데 나는 친척집 가면 이제 사투리 쓰니까 다들 사투리 쓴단 말이야.
응, 응.
근데 내가 그 얘기를 했어. 어, 지원이는 사투리 언제, 언제 안, 안 고치냐? 막 안 고치냐? 그래서 내가 어, 저 뭐 일할 때는 사투리 안 쓴다고 저 부산 사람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엄청 웃으시는 거야.
나도 그럼.
아, 진짜? 근데 진짜 내 주변 잘 모르는데, 둘이.
내 친구들은 내가 브이앱 하는 건 알고 못 보겠어.
아, 오글, 오글거려서?
어, 오글거, 내가 서울말 쓰고 있으니까 네 말하는 거 십 초 이상 못 보겠다.
난 그냥 서울말이라는 단어 자체가 너무 웃겨.
어,
어.
그치, 맞아.
그치.
서울말이라는 거 자체, 그러니까 포항말이라는 거랑 똑같은
서울말.
그니까.
거니까. 네 포항말 쓰는 거 웃긴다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내 친구들 근데 내가 포항 가서 이제 막 멤버들이랑 전화하잖아. 그러면 옆에서 막, 막 이래.
응, 응.
그 정도야.
어. 아, 잠만, 잠만 이러다가 제가 여보세요 이러면 여보세요 막 이래. <laughs> 여, 여보세요. 야, 야, 막, 이거 서울 사람 다 됐나 막 이래 옆에서.
엄청
아,
아,
어색해.
귀엽다.
진짜 웃기다, 근데.
나도 말을 못하겠어. 내 친구들이 옆에 있으면. 갑자기 어색해져.
아, 이거 진짜.
그러다가 섞여.
어?
음,
의식하는 순간 섞여, 두 개가. 그럼 진짜 외국말처럼 막 아니 막 뭐 아니 그게 아니 막 이런 말 이상한 억양 쓰고 있어.
아. 지금 고장난 것 같아, 너.
어, 고장난 말투 쓰고 있어. 졸리다 대 잠온다 나왔다. 아까 얘기도 했는데 댓글에.
잠 온다는 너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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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귀여워, 뭔가. 잠이 오고 있는.
아, 그래?
잠, 잠 온다. 막.
야, 그리고 생각하는 게 더 귀엽다. 잠이 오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잠 온다 더 귀여워? 그럼 이제부터 잠 온다라 그래야지. 잠 온다.
원래, 예, 원래 잠 온다고.
그건 말투를 베껴온
아,
어.
거야.
잠와.
믿어.
이러지.
아싸, 너, 너.
아, 써니니. <laughs> 니 그래놓고 뭘 말투.
아니야, 너너가 아니었어. 너너 이러면서 책장 치면서.
아, 웃겨 죽겠네.
난 진짜 졸린다가 그 만화책에 나오는 말인 줄 알았는데.
이런 느낌이잖아, 이거.
어, 진짜 아니야. 이거 그것도 아니야. 약간 음, 졸려 이런 느낌이었다니까.
누가 그렇게 졸려?
<laughs> 아니, 만화책에서
또 말투, 말투. 너 또, 아, 잠 온다 이러고. 아, 졸려 이러고 있어.
음, 졸려 이런 느낌이었는데 서울은 다 졸린다고.
그러면 졸려도 안 써? 잠와라고 해?
나는 안 썼어 일단. 뭐 쓰시는 분들도 있을 수
어.
너 요, 요즘에도 잠 온다 해?
있지. 아니, 졸린다.
졸린다 하지. 이제 졸린다. 나는 완전 서울 사람이라니까?
이제는 나도 완전 이제 기억도 안 나, 사투리가 이제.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가 뭐야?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예요.
아,
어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서울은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이제 지방은 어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잘한다. 아,
서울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이런, 이 말이 그래서 유해, 유명해.
아,
완전 반대라서. 묻어, 묻어. 묻어, 묻어, 넘어가, 넘어가. 유해?
깻잎, 깻잎 그거.
아, 깻잎 논쟁?
어, 깻잎.
아.
뭐, 뭐 떼주면 뭐 어쩌고 저쩌고.
음.
너무 난 이런 게 너무 좀 싫어.
근데 그게 정확히 뭔지 몰라.
왜, 왜?
싫어?
싫어.
왜 싫어?
왜, 왜?
아, 너무 머리 아파. 그냥 연, 아, 그냥 차라리 연애 안 하면 안 돼. <laughs> 만나지 마, 그냥.
나는 이거 러브게임 가가지고 박소연 선배님, 박소연 선배님이 질문하셨단 말이야. 근데 어떠냐고 물어보셨는데 나경이는 완전 상관없다고 했고
오,
음.
나는 음, 굳이? 라고 했어.
굳이야?
아, 굳이 왜
만약에?
나랑 애인이 있는데
떼주냐고?
응.
내 애인이 뭐, 뭐지?
어,
내,
그러니까 친구의 깻잎을 잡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야. 어, 그러니까 나랑 내 애인이랑 밥을 먹고 있어. 근데 어, 내 친구랑
친구랑.
응.
내 이렇게 셋이서 먹고 있어.
어, 어.
근데 언니 애인이
왜 그 셋이 먹지? 어, 그것도 일단 기분 나빠, 근데.
왜, 왜, 왜?
아, 진짜?
먹을 수 있지.
왜 기분이 나빠?
<laughs> 어, 근데
어.
그러니까 언니랑 나랑 언니 애인이랑 이렇게 셋이 밥을 먹고 있는데 언니 애인이 내가 깻잎을 이렇게 떼고 있는데 아 나는
장난이야. 어, 장난이야. 어. 응. 아, 깻잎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두 장.
나는 이랬다. 난 떼줄 순 있는데 아니 박소연 선배님이 얹어주는 거 어떠냐고 물어보셔서 난 그게 굳이라고 했어.
먹여주는 거?
난 떼주는 건 괜찮아.
나도 떼주는 건 괜찮을 것 같아.
어 근데 박소연 선배님이
근데 약간 깻잎 떼주는 건 한국인의 정으로 볼 수 있지 않나?
어, 어 나도
못 참겠는.
그래, 그리고 두 장 가져가면 어떡해, 그 친구가. 못 떼가지고.
그니까 그럼 짜! 짜! 너무 짜.
짠 것도 그렇고 없어지잖아, 깻잎은. 아니, 깻잎은
아 나눠
뺏기기 싫은
괜찮은데,
먹어야 돼?
거야, 여기는.
그 명이나물은 안 돼. 안
아,
아 그치.
돼.
명이나물은 왜냐면 고기 꼭 하나에 한
명이나물, 맞아.
어.
장씩
아, 꼭 있어야
그리고 추가
싸 먹어야 돼.
돼, 맞아, 맞아.
요금 내야 된단 말이야.
어 맞아. 요즘 삼천 원.
추가료. 어,
맞아, 맞아.
좀 비싸 요즘 명이나물.
그래서 안 돼.
그러네.
어
어, 명이나물 안
근데
요즘 좀 귀해.
돼.
나는 그 내 친구의 약간 attitude가 중요할 것 같아.
아,
그 막, 그 친구가 막, 아, 그게, 어, 그런 것도 그렇고, 약간 막, 떼고 있는데, 아, 아, 약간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감사합니다 막 이렇게 하면
그러면은, 네가 떼먹어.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될 것 같고.
아 조용히 노력하고 있으면 괜찮은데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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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져 이러면 그냥 이렇게
어, 어. 아, 막 도와주세요. 이런 거면, 어, 그러면, 야, 네가 떼먹어. <laughs> 약간 노리는 것 같다. 그러면 조금 기분 나쁠 것
아, 아
음.
같고.
약간 이렇게 꼬리를 흔드느냐 안 흔드느냐가
어, 어, 어.
아,
중요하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절대 안 되지, 그러면은.
난 떼주는 건 진짜 괜찮은데 이제 밥에 얹어주는 건
얹어주는 거?
근데 얹어주는
시국도 시국이고 약간 좀
아, 그치.
불쾌하네.
그러니까 아니 그, 그 찝찝할 것 같아 친구가.
근데 얹어주는 건 굳이긴 하다.
진짜 굳이다. 먹여주는 것까지도 아니야.
아
어, 뭐,
얹어주는 거,
먹여주는 거는 언니
아.
새야?
그거는 생각에 문제가 있어.
새도 아니고.
다시 생각해봐야 돼.
새, 새도 아니고.
먹여주는 건 그냥 나랑 교환하고 싶다는 거지.
어 그거는 모두가 다시 생 그걸 먹는 친구도 다시 생각해봐야 되고
아,
어.
어 그 나도 다시 생각해봐야 돼. 그걸 만난 친구의 나도 어.
어.
약간 신박하게 새우를
새우 까주는 건 어떠니?
새우.
새우 왜 까줘?
까준다고?
어, 새우 까주는 거 괜찮지 않아?
그냥 까면
어, 근데 나는 손으로 이렇게 까는 거야.
그거는 괜찮지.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손을 이렇게 까서 주는 거.
어, 난 위생 때문에 싫어. <laughs>
아니 근데 약간 아니 근데 나는 어떤 자리 아니 너무 깐깐한가?
그러니까 손이 깨끗하다면 만약에.
나는 그러니까 바베큐 파티야 막 바베큐 파티 뭔지 알지?
어. 사람이 많아? 어.
아 뭐 사람 많지 않더라도 바베큐 파티 같은 데서 막 대하 구워가지고 그런 데서 막 까주 다
오, 맛있겠다. 응.
음.
까주잖아 막.
야, 헬스바람 내가 까줄게!
어, 어, <laughs> 어, 막, 막 그냥 장갑 한 명이 끼고
이러면서 다 까주는 거야. 어, 어, 어.
아,
이렇게 까주는 거면 괜찮은데 막 그러니까 떡볶이집 가가지고 떡볶이에 새우 두세 개 있는데 그거 까주는 건 좀 그래.
세 명이 먹고 있는데?
그냥 안
그치.
아, 아,
먹어도 되잖아. 근데 그걸 까주면 좀 그냥 굳이 안 먹어도 되는데 근데 막 고기 다 같이 먹으러 가가지고 막 그냥 막 새우 구워가지고 이렇게 먹는데 까주는 건 괜찮아.
음, 다르지.
남친이 친구한테 옷 덮어주는 건?
이, 이에, 아, 잠만, 타임.
옷을 덮어주는 거.
<laughs> 진짜 절대 안 돼. 아, 근데 춥다고 해서 자기 옷을 빌려주는 건 괜찮아.
어,
괜찮은데 나는?
덮어주는 건 싫다는 거야?
아니, 아니, 괜찮아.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막 갑자기, 갑자기 아니,
아니 건네줘야지. 아니 이렇게 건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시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막 이렇게 덮어주는 건 좀 그렇지 않아?
아니면 던지면. <laughs> 덮어.
왜 박력 터지는데? <laughs> 화나면 어떡해. 박력 터져.
너무 멋있어.
아, 짜증나.
어쩌?
나쁜 남자야.
왜 네가 나 옷 던져주면 아 이서연 이런 내역이
아. 근데 나는 여자, 내 친구가 치마인데 이렇게 주, 주는 건 괜찮을 것 같고, 춥다고 막, 막
아, 그치.
왜 추울
추워하는데 <laughs> 주면 싫을 것 같아.
왜? 무슨 기준이야? <laughs> 추우면 줘야지.
아니, 왜냐면 치마는 자기 눈이 불편할 수 있잖아.
아, 그치,
남자가, 어.
아, 그치, 어,
그치.
아, 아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응.
어, 그러니까
몰라서.
응.
자기를 위해서 주는 것 같은 느낌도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춥다고 덮어주는 거는 네가 다 입어. 약간, 어, 약간 춥다고.
아 근데 나는 난 이렇게 건네주면 괜찮은데 약간
아, 나도 괜찮아.
야, 그렇게 하는 건.
이렇게 해주면 <laughs> 기준 까다로우죠.
그거는 바람이야. 뭐 몰래 뒤에서 만나고 있는 거야, 그거는. <laughs>
아, 웃겨.
약간 이, 이거야? 이거 뭔지 알지?
어, 어, 뭔지 알지?
아,
약간 뒤에서
그런 짤 많잖아.
약간
바람 피는, 누구랑 바람 피는 짤.
어, 이러, 이러고 있는데 뒤로 손잡고.
이건데 뒤에서 어.
아, 아니, 댓글에 이에 낀 깻잎 떼주는 건 어때?
아
진짜 별걸 다.
근데 난,
그럼 말하기도
일로 와.
나 근데 괜찮을 것
야, 일로 와.
곤란해서.
같아.
떼줄게.
아, 얘 오늘 왜
난 괜찮을 것 같은데?
야, 일로 와.
이렇게 웃겨?
괜찮을 것 같대, 남자, 내 남자친구가.
야, 일로 와. 빼줄게. 나 지금 쏙 들어갈 것 같거든.
아!
괜찮을 것 같은데?
장난해? 진짜 이에 낀 깻잎을 떼줘.
친구 이에 낀 깻잎 떼준대. 이 언니 기준 왜 이래? 추운데 옷 덮어주는 건 안 되는데 이에 낀 깻잎 떼주는 건 괜찮다고?
우리 엄마도 알아서 떼라고 할 것 같은데. 그걸 떼준다고?
왜, 왜 괜찮아, 그건?
아니, 그러니까 막, 야, 너 이게 깻잎 같다 이랬는데, 어디, 어디 말하자. 여기 하고 이렇게 떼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부끄러워.
아니, 걔 친구가 아니라 언니 친구라니까?
그러니까, 아, 아.
언니가 애인 데려왔는데 내가 이에 깻잎 꼈는데 언니, 언니 애인이, 언니 애인 갑자기 이렇게 <laughs> 괜찮다고?
와, 진짜. 근데 당사자도 싫을 듯.
나 너무 싫을 것 같아.
아니, 근데 그거는 남자친구가 얘를
아, 제가 뺄게요.
제가, 제가 뺄게요.
여자로 보면 할 수가 없는 일이야. 그렇지 않아?
아, 제가 뺄게요, 제발.
아, 너무 다정다감.
그러니까 이렇게 정 떨어지게 만드는 거지, 그거는.
다가오지 마세요, 이러고.
그건 흘리는 게 아니라고.
아,
무슨 기준인지 알겠다.
악어새냐, 악어새니.
댓글에 제발 그만해줘.
정 떨어졌나 봐.
재밌다.
플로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오늘 좀 재밌다.
플로버 정 떨어진 거 아니야? <laughs> 알았어, 내 깻잎은 네가 뗄게. 묻어, 묻어.
네요.
묻어, 묻어. 넘어가, 넘어가.
자, 그럼 션이가 이제 건강한 션이가 마무리 인사해.
남친이.
우리 한 시간 넘었어.
네, 여러분, 저는 너무 건강하고요.
아, 우리 캡처 타임 하자.
<laughs> 건강하게 캡처 타임을 해볼까?
그래?
어.
건캡 캡처 타임 하자.
<laughs> 캡처 타임.
건강한 포즈로 캡처 타임.
어머머머머머.
건강한 포즈로 마무리 캡처. 자, 다섯 개 포즈.
캡처 타임.
하나, 오케이. 이서연 짜증나.
셋. 셋.
넷.
넷.
새롬 언니, 이새롬. 다섯.
다섯. 아.
새롬 언니.
안녕.
킥!
아, 더워.
플로버 오늘 재밌었다.
되게 급마무리.
항상 건강하시고요.
발렌타인데이 여러분 행복하게 보내세요.
초콜릿, 초콜릿 받는 법 알려드릴게요.
네.
플로버 초콜릿을 하나 사요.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받으면 초콜릿을 받을 수 있어요.
초콜릿을 하나 사요.
플로버.
그리고 이제 머리맡에 두고 자요. 누가 참 간밤에 다녀갔나 봐. 일어나면 아주 희열을 느낄 수 있어.
네, 맞아요, 여러분.
오늘, 오늘, 어.
두 개나 알려줬다. 두 개나 받을 수 있어요. 플로버는 초콜릿을.
오늘 초콜릿 사세요, 여러분.
네, 이따가 저도 하려고요. 안녕, 플로버.
안녕. 또 봅시다. 내일, 내일 뭐 하지?
나나나나나나나.